비밀번호 생성은 대체 뭐지? 반경기차로 6위 PS 못감. 의료관광 성부자라고요? 가을야구 못감? 오심. 양아들. 9회 끝끝내기 보크. 주루 실수. 안 좋은 팬서비스. 오늘 준비한 건 뭐냐면 야구 빡치는 순간 월드컵입니다. 직접 만들었고요.
빡치는 순간이요. 롯페는 지금입니다.
한 번만 더 우리 픽시님한테 픽시님 요즘 롯데 어떠냐고 물어볼게요. 픽시님 요즘 롯데 어때요? 이제 좀 무서운데. 오케이, 갑시다. 직접 제작을 했고 각 팀 팬들에게 검수를 좀 받았어요. 선발 투수 3이닝 5자책 비밀번호 생성. 자책이 되는 경우가 어떻게 되는 거지? 계속 볼넷 던지고 뭐 계속 사구 던지고 이래가지고 해야지 자책인가? 실책 없이 그냥 점수 주는 거? 아, 안타 맞고 출루 시키고 볼넷 시키고 못 맞춰서 밀어내기 하고 홈런 나고 막 이런 느낌. 그러면 그냥 못하는 거 아니야?
에이스도 1년에 3에서 4번은 한 번씩처럼.
비밀번호 생성은 대체 뭐지?
비밀번호는 몇 년간 누적된 하위권 순위입니다.
7 6 8 7 6 1. 아.
유명 비밀번호는 롯데와 한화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훨씬 못한 거네. 이걸로 가자. 우리 팀으로 온 FA 초대박 선수가 부진. 옛날에 그 누구였지? 음돔벨레라든가 맨유의 유명한 친구 있잖아. 산체스로 제일 처음에 알았어. 이런 개념이야. 아자르! 아자르는 선수 그 배송이 잘못된 수준 아니야? 제가 아예 축구를 아예 모를 때 와, 개 잘한다라고 느꼈던 게 첼시 아자르. 레알을 간대. 그리고 유니폼이 너무 이쁜 거야. 레알이 또 유니폼 이쁘잖아. 근데 갑자기 이제 뭔가 이상하더라고. 이제 유니폼만 불티나게 팔리고 사람들이 이제 그러니까 제 팬인데 레알 팬인 분들 아이디 알잖아. 아, 요즘 아자르 어때요? 누구요? 그런 애 없는데요? 저희 팀에? 번트 떠서 병살. 병살이 기분이 진짜 나쁘긴 한데 FA로 초대박 선수가 부진한 게 더 좀 스케일이 크지 않나. 전체적으로 큰 손해지 않나. 그러면 이걸로 하겠습니다. 1회부터 안타 홈런 맞아서 게임 터짐. 반경기차로 6위 PS 못감. 이거 아마 도비님이 나중에 가린 것 같은데. 기아 1회 3홈런. 도비야! 이것도 가렸어야지. 혹시 반경기차로 6위 PS 못감 이거 저 이해가 안 되는데. 반경기차라는 게 뭐예요?
LCK에서 승점 동률인데 세트차로 순위 밀려서 플옵 못 간 거지.
한 세트 차. 승률 무승부 때문에 되게 아쉽게 5위, 6위가 갈린 거구나. 거기 올라가면 또 새로운 가능성이 펼쳐지는 건데 이거는 뭔가 갑자기 이만큼 화가 날 것 같고 저거는 일단 시즌 성적이 6위라는 건 꼴등대가 아니라는 거야.
축구로 치면 승점.
그래도 5위까지 노려볼만 했다는 건 1년 동안 덜 괴로웠다는 거야.
왜 FA가
<gasps> 그러면서 그러네. 실책을 거기서 안 했으면 병살 내고 점수도 안 줘가지고 무승부 할 일 없었을 텐데 그놈이 그때 실책을 해서 막 이렇게 되는 건가? 아, 나 이거.
먹튀였음.
이거는 확실히 모두가 자타공인하는 그런 느낌인가 보네. 의료관광 성구자라고. 타 팀들도 저 이름 보면 토닥토닥 해줄 정도로 유명하다고? 그냥 몇 이닝 던지고 치료하다 돌아갔다고? 아, 그러면 돈은 돈대로 받고 메디컬 의료 혜택은 다 받고 도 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우승수당을 달라 했다고?
다가 저러고 우승해서 우승수당 갈라해서 크크크.
그리고 몇십 년 동안 우승 못함. 오심.
전자는 롯데랑 한화 저격인가요?
이거는 약간 패시브 같은 화나는 거 아니야? 오심은 그냥 경기 중에 제일 빡치는 것 같아, 저는. 오심의 포인트는 뭐냐면 사람이 일단 판정을 내리고 그 다음에 그냥 카메라로 비췄을 때 너무 명백한 오심인데도 불구하고 이걸 고치지 못한다는 무력감? 대신 이거는 반대로 도파민 발사되기도 해. 난 둘 다 진짜 센 것 같은데 몇십 년 동안 우승 못하면 축적은 되는데 잔잔한 분노야. 성적이 계속 안 좋으면 이게 매 경기 볼 때마다 극도로 분노만 할 수가 없어요. 제가 DRX 경기 볼 때마다 이제 화를 맨날 낼 수도 없잖아. 이제 화도 내다 보면 질려요. 진짜 화가 나는 거는 오심이 더 화나는 것 같아요. 자, 저는 이거 둘 중에 오심으로 할게요.
경험 안 해보니깐 저딴 말 나오는 거.
<clears throat> 아, 부정 단계. 아, 이러면 차라리 편할 수도 이러다 승리하면 또 좋아할 거면서 저는 실수로 하트 눌러버렸네. 하트 안 지워야지. 1점 차 역전 찬스 1사 만루에서 병살.
롯데는 포스트 시즌에서 팀 내 최고 수위타자가 9회 말 1점 차 1-3 만루에서 병살을 쳐서 탈락한 적이 있다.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성적이 진짜 부실한데 계속 주전에 붙어. <laughs> 양아들 왜 이렇게 웃기지? 잘하지도 않은데 왜 자꾸 쓰는 거야? 이런 느낌? <clears throat> 팬들 눈에 안 보이는 재능이 감독 눈에만 보임. 양아들 하겠습니다. 추격만 하다 경기 지는 거는 그냥 패배의 유형이라고 생각, 그래도 추격은 했네 느낌? 프랜차이즈 스타 이적.
타팀으로 트레이드된 우리 팀 선수가 갑자기 사람이 바뀌어서 미친 활약할 때
아, 후자 개빡치지.
김강민 선수 이번 SSG 경기 나왔을 때 스팬들 울고 난리였어요.
선수려고.
이게 사람과 사람들이 하는 일이라서 정이 들어. 그리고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슬플 것 같아요. 이거는 화가 나는 게 아니야. 슬픈 거야.
전자는 허탈하고 슬프지만 후자는 온갖 빡침이 끌어올라오.
프런트한테 화는 나. 하지만 슬픔이 더 크다. 하지만 이거는 존나 빡칠 것 같아요. 이번은 복합적인 감정이야. 확실히. 그리고 후자 선수 입장에서는 본인이 트레이드 된 거잖아. 뭐 어쩔 건데. 이 사람은 잘못한 게 없잖아. 그리고 그 팀 팬들이 야 누구누구 고맙다 이러 제 개빡침 진짜. 야 누구누구 우리 팀 와줘서 고맙다. 트레이드 감사 감사 이래버리면 진짜 화가 나요. 이게 진짜.
자, 그리고 상대 선발에게 15K 이상.
플러스 저 선수 보내고 온 선
그리고 9회에서 끝내기 보크.
1번은 상대 선수가 실력으로 지는 느낌, 2번은 우리 팀이 실수해서 지는 느낌.
이거는 단언컨대 2번이 더 빡칩니다. 넘사벽으로 저쪽이 잘할 때 지는 거는 선수들한테 별로 화 안 나.
15
근데 두 번째는 저딴 걸로 지잖아? 아, 그럼 진짜 화나요. 심지어 6대 6에 9회 말, 아, 와.
크크크 저거 심지어 최초 영구 보크 끝내기임.
일단은 근데 화나는 걸로는 이 보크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팀의 올해 야구가 마무리되었다. 여름이었다. 가을 야구 못 감. 그리고 구단의 해체는 이거는 잠시만. 아, 근데 이거 너무 슬픈데? 마스코트 버린 거야? 가을 야구 못 가는 거는 화나진 않을 거 아마 알고 있을걸 거의. 네.
매년 해체하라고 말하지만 해체하면 본사에 뭔 짓 할지 모름.
저는 구단 해체를
네, 한국 시리즈 7차전에 끝내기 패배.
7차전이면 어느 정도 간 거지?
롯데팬인데 7차전 끝내기 패배는 어떤 감정인지 잘 모르겠네요.
내려친다고? 그리고 이제 더그아웃 들어가 이게 훨씬 화나지! 결승전에서 끝내기 패배 이게 무조건 화나지 생각해요.
그리고 상대팀 타자가 용규놀이야. 홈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뜬공.
나 개빡침. 난 2번.
하고 볼넷으로 나가고 도루까지.
빠단까지 한 것 같은데? 상대가 근데 아무나 이렇게 못할 것 같은데?
후자는.
오, 16강 됐네.
감독이 수비 위치 조정 이상하게 해서 안타 맞음. 1점 차 역전 찬스 1사 만루.
이거는 병살이 더 크지 않을까? 저는 후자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후자는 진짜 슬프고 공허하고 이제 화를 어떻게 내 얘네한테. 이거는 장르가 다른 것 같아, 구단 해체는. 저는 양아들 하겠습니다.
반경기 차로 6위 PS 못 가. 우리 팀으로 온 초대박 FA 선수 부진.
화나는 건 1번이 더 가까울 것 같기도. 근데 FA로 오면 1년만이 아니라 쭉 계속 같이 있는 거 아니에요? 계약 기간이 꽤 길잖아. 그러면 얘가 더 큰 거 같은데? 2번 하겠습니다. 아, 이거 둘 다 세. 나한테 이거 둘 다 너무 센데?
저런 경우는 구단의 미래.
오심이 제가 그냥 퓨어하게 화나더라.
1번은 거의 반년간 그로기 상태, 2번은 순간적인 화폭발.
이 오심은 말이에요. 나중에 뭐 작은 점수차로 예를 들면 뭐 가을을 못 갔어. 오심 아니었으면 갈 수 있는 거잖아. 오심은 우리 선수들의 실력이랑 관련이 전혀 없어. 아, 근데 애초에 이거는 모든 야구 팬들이 느낄 수 있는 분노고 이건 아무나 못 느끼는 분노야. 이거 알지? 그 사세인 거. 예, 제가 약간 약팀 응원하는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거는 진짜 그 사세야. 그래서 저는 오심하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긴 시간 그냥 그 1년 농사가 매번 실패하는 거잖아. 그리고 후자는 배 아픔의 감정이야.
한화 팬인데 10년간 2번이 더 화난 것 같네요.
아, 경험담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게 1등을 뽑는 게 의미가 없는 게 이 모두가 연계돼 있었어. 아, 이거는 비밀번호가 좀 더.
트리플 A 안 찍어본 팀은 다 조용.
이거 있잖아. 서로서로 못한 애로 싸우잖아. 상대가 인정하면 그때 지는 거야.
가끔
우리가 더 안 좋았거든. 우리가 더 안 좋았거든. 우리가 이랬어! 이러면 헉! 그 정도일 줄 몰랐네. 어떡하냐. 힘내라. 이런 순간 이상하다. 이렇게 되잖아. 아, 진짜 어려운데 이거. 양아들은 나가질 않잖아. 그러네. 얘는 아마 1년도 안 하고, 아, 핵심이다 그게. 양아들은 나가질 않네. 가자. 아, 둘 다 센데? 후자는 공짜지만 전자는 150원. 이래. 그 말을 보니까 좀 세 보이네. 이걸로 해야겠다. 아,
우리 팀으로 온 FA 초대박 선수가 부진 비밀번호 생성.
1번이 쌓이면 2번이 되는 건가?
앞에 있는 모든 화나는 상황을 합치면 결과적으로 2번이 된다.
스노우볼인 거네. 2번은 완전체임. 그럼 별 의미 없어 하고 야구 화날 수 있는 모든 케이스를 다 써보자. 오심, 실책,
끝내기 패배, 부상, 부진, 역전패, 월요일, 10월 9일 9회 말 역전 부상, 양아들, 주루 실수.
야구 못하는데 클럽 벤치 클리어링 중 부상, 훈련 중 장난치다 부상, 화분 옮기 무슨 화분을
잘 시작되는 걸로 부상당하면 개빡침.
이거 한 단어로 정리.
옮기다 아, 딸 놀아주다 거짓말하지 마.
배팅
못하는데 건강
비
못하는.
지가 못해놓고 집가서
아, 진짜 있는 거만 말해주세요. 가짜는 얘기하지 말아주시고.
소파에 누워서 드라마 8시간 보다가 너무 오래 같은 포즈로 누워서 어깨 부상.
웃기지 마. 뇌절은 하지 마. 진짜 있는 케이스만 알려주세요. 뭐라고? 진짜라고? 부상 특집 해도 될 것 같은데?
상대 타자가 던진 배트에 우리.
아유, 진짜 별 신기한 게 다 생기네.
아, 도박이 있었어.
진해 집 세면대에서 팔굽혀펴기 하다가 부상.
혹시 그거보다 야구적인 거 없나?
인필드 플라이 병살, 창조 병살, 창조 실점. 볼넷만 던져서 본인 수명 깎아먹는 투수.
안 좋은 팬 서비스.
광고 끝나고 우리 공격 시작돼 있는데 초구 아웃당해서 의문의 1아웃으로 중계 시작.
때 전체 우리
INFP인데 키스타임에 카메라 잡혀서 얼굴 공.
야구 못함.
후배 욕했다. 야구부터. 잠실에 러브 벌레 많을 때? 뭔 말이야? 커플이 많을 때? 직관 갔는데 커플이 많을 때? 아, 진짜 버그라고? 아, 나는 러브버그가 뭔가 했네.
복면가왕 나와서 노래를 야구보다 잘할 때.
맞아.
이 모든 이유 때문에 다신 안 본다며 자고 일어났더니 야구를 틀고 있는 나 자신.
기쁠 때, 기쁠 때, 이제 그만! 기쁠 때! 무슨
사건 터졌는데 우리 팀은 아닐 때, 위에 있는 내용이 라이벌 팀에게서 일어날 때,
이거에다가 우리 팀이 아닐 때 붙이면 다 행복한 이유 되는 거 아니야?
처진 놈이 어쨌든 막아냈을 때.
응원팀 계급치 꼬라박고 있는데 같이 꼬라박아주는 팀이 있을 때, 기대도 안 한 우리 팀 타자가 뜬금 홈런 칠 때, 다 지던 경기 결국 끝내기 홈런으로 이길 때, 야구 안 하는 날이면 하루가 평온하고 행복함.
저희 팀 이제 볼 때.
시즌 개막할 때, 처발리고 있는데 비와서 5천 취소될 때, 직관 갔는데 큰 점수 차 역전해서 이길 때, 류현진 돌아왔을 때, 팀이 돈이 없어서 심판한테 돈을 안 준 게 우리 팀인 걸 알게 됐을 때,
시즌 개막. 오, 직관 갔는데 류현진 돌아오.
키움이야?
같은 팀 운동주 나왔을 때 최초 160km 넘겼을 때, 치어리더 누나들 볼 때, 다른 팀 팬에게도 인정받는 선수가 우리 팀에 있을 때, 애지중지하던 선수가 메이저 가서 잘할 때, 이적한 원클럽맨 응원가 양쪽 팀에서 고를 때.
이건
아니 잠시만, 행복할 때도 되게 많네. 감독이 뽀찌 받고 <laughs> 잘렸을 때가 왜 행복해? 하여튼 잘 봤고요 여러분. 일단 재밌었는데 생각보다 더 많은 이게 약간 오히려 이거보다 이게 더 본 게임 같았어요. 저는 사실 여기에 큰 감명을 받아가지고 부상 특집을 <laughs> 만들까 생각 중. 하여튼 오늘 재밌었고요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방송 해볼게요. 이거 유튜브 올라올 거예요. 네. 안녕. <laughs>
일단 오심, 실책, 우천 취소, 선발승 날라감, 병살, 프런트, 끝내기 패배, 부상, 부진, 역전패, 월요일, 치어리더 이적, 9회 말 역전 홈런, 양아들, 주루 실수, 용병 부진, FA 부진, 번트 실패, 투수 기용 실패, 알까기, 보크, 번트 실패, 트레이드 실패, 제대궁, 글러브 막기, 미세먼지 취소, 대타 실패, 잔디 색깔 비밀번호 생성, 야구 못하는데 클럽, 과거 확보, 형사 입건 이슈, 도박, 군대 이슈.